Together we can! We can! We can!
스페셜 올림픽 서포터스 자들이 직접 실로 쓴 것입니다. 3천.
몸이 조금 부족할 뿐인데 그 선수들의 그 열정 이런 것들은 저희가 지난 2012년 올림픽을 나갔을 때보다 아마 몇 배 더 큰 감동을 저는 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얼마 남지 않은 준비 기간이지만은 모두 다 최선을 다해서 정말로 이 스페셜 올림픽이 한국 또 스포츠계에 아주 중요한 이정표를 하나 찍었으면은.
좋은 올림픽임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지 못합니다. 홍명보 감독께서 스페셜올림픽 홍보대사가 되심으로써 아마 많은 국민들이 런던 올림픽만큼 또 좋아하게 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. 이런.
이번 달에 열리는 이제 스페셜 올림픽에서 여러분의 관심과 그런 성원과 열기가 끊이지 않았으면.
Together we can!